오늘은 건조기후 나갈 거예요. 지난 시간까지 우리 열대기후 나갔고 온대기후까지 다 나갔어요. 교과서 정리까지 다 끝냈는데 그 두 기후에 대해서 한 번 공부해서는 아마 이해가 다 안 될 겁니다. 여러분들은 시간이 되시는 대로 또는 이해되는 사람은 상관없고 한 번에 다 된 사람은, 한 번에 이해 안 된 사람들은 영상을 한 번 더 보거나 아니면 수능 특강 문제지를 거기도 내용 요약이 되어 있거든요. 그걸 보면서 한 번 더 정리를 하고 쌤에게 물어보면서 모르는 걸 체크하고 넘어가야 돼요. 기후 내용이 굉장히 방대하고 중요해요. 이 앞부분에 있는 우리가 이미 배운 열대와 온대기후를 놓치고 뒤에 거를 자꾸자꾸 계속 듣기만 하고 복습을 안 하면 나중에 머릿속이 엉킵니다. 기억이 안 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때그때 복습을 철저히 하고 문제를 풀면서 스스로 확인을 해야 돼요. 내가 알고 있는지 모르고 있는지. 자, 그럼 오늘 내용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인드맵을 보면 오늘 나갈 내용을 크게 네 가지로 구분해 놨는데요. 첫 번째 건조기후의 구분에 대해서 공부를 할 겁니다. BS, BW 이제 뭔지 다 알죠? 강수량에 따라서 구분을 하는 거. 그 다음에 사막의 종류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고, 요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막의 종류 네 가지 시험에도 많이 나오니까 요거 꼭 기억하고 있어야 되고, 다음에 인간생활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고, 건조기후 지역의 인간생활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우리가 1학년 통합사회 시간에 한번 설명을 하고 여러분 수업 들었어요. 그러나 여전히 기억이 잘 안 나겠죠? 너무 오래됐으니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건조기후의 지형 형성 과정에 대해 공부할 텐데, 다른 기후 때는 그 기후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독특한 지형이 사실 없어요. 거의 없어. 일부 있긴 있어요. 근데 건조기후만큼 이렇게 뚜렷하게 그 기후 때에만 나타나는 지형이 없는데, 건조기후 지역은 다른 곳과는 다르게 뚜렷하게 기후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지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따로 배우는 거고, 따로 배우는 거니까 당연히 중요한 내용이 되겠죠. 오늘은 이렇게 네 가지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분 봅시다. 사막이 나타나는 곳은 우리가 아열대 고압대로 선생님이 설명을 했고, 대기 대순환에 의해서 위도 25도, 30도 사이에 사막이 나타난다고 얘기를 했어요. 이 BS와 BW는 강수량 가지고 구분을 하는데, 먼저 건조기후의 특징이 일교차가 연교차보다 큰 곳이에요. 일교차. 하루에는 낮에는 30도 이상 올라가고, 사막에도 그 하루 중에 밤 가장 추울 때 새벽에는 영하까지도 떨어지기도 해요. 그래서 요거 특징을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또 건조기후 지역은 강수량보다 증발량이 더 많은 곳이에요.
비가 하늘에서 내리는 것보다 증발하는 양, 지하수에 있는 것까지도 증발하니까 강수량보다 증발량이 더 많은 곳이다. 그래서 사막이 되는 거죠. 요 두 가지를 기억하고 있어야 되고, 그리고 얘네들 건조기후를 우리가 쾨펜에 의해서 비기후를 구분할 때 강수량 500 가지고 구분했죠. 그 500 중에서도 강수량이 좀 더 많으면 스텝, 강수량이 좀 더 적으면 사막기후로 구분했죠. 그 기준이 250mm였어요. 그래서 250mm보다 많으면 스텝, 적으면 사막기후가 되는데, 이 강수량 250mm 기준으로 나눈 이유가 이 250mm 많냐 적냐에 따라 경관이 달라지게 됩니다. 이 스텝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사하라 사막 같은 그런 사막이 나타나지 않아요. 여기는 키가 작은 풀이 자랍니다. 그 키가 작은 풀을 뭐라 부르냐면 단초라고 불러요. 단초. 키가 작은 풀, 짧을 단자죠. 키가 작은 풀이 자라고 사막 기후는 말 그대로 사막이 펼쳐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스텝 기후와 사막 기후는 나타나 있는 환경이 다르니까 여기에서 인간 생활도 구분이 되는 거예요. 사막 같은 경우에는 주로 오아시스 농업이나 물을 끌어와서 하는 관개 농업하는 거고, 단초 같은 경우는 어쨌든 풀이 있어요. 풀이 있으면 가축을 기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축을 기르는데 한 곳에서 계속 머물면 풀이 없으니까 이동하면서 다니는 거죠. 그걸 우리가 유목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 경제활동 중에 농업과 유목이 이런 기후 환경의 차이에 따라 나타난다는 거. 물론 스텝 기후에서도 농업이 이루어져요. 물 끌어와서 하는 농업. 근데 사막에서 유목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유목은 스텝 기후에서 이루어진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사막의 종류 살펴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교과서 40쪽에 굉장히 잘 나와 있어요. 그림으로. 사막의 종류가 크게 네 가지로 나뉘어지고 교과서를 통해 살펴보면 사막을 형성 원인에 따라서 네 가지로 구분을 하게 됩니다. 사막이 첫 번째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하라 사막이나 그리고 루발할리 사막. 루발할리 사막은 잘 모르겠죠? 사하라 사막만 생각하세요. 사하라 사막이나 루발할리 사막, 이런 사막들이 만들어지는 이유가 대기대순환에 의해서 하강기류가 만들어지는, 이 하강기류가 지구 대기대순환에 의해서 만들어지는데 그 하강기류 만드는 고기압 이름이 아열대 고기압이었죠. 또는 아열대 고압대라고도 얘기를 해요. 똑같은 말이에요. 아열대 고기압, 아열대 고압대에 의해서 하강기류가 만들어지고 그거에 의해서 비가 내리지 않아 사막이 되는 데가 아열대 고압대 사막이에요. 거기 대표적인 사례가 여기에 나와 있는 사하라 사막과 루발할리 사막이 되는 거죠. 남반구에 있는 오스트레일리아의 그레이트 빅토리아 사막, 바로 이쪽이죠. 여기가 역시 사막이 나타난다고 보시면 되겠고, 이쪽. 다음에 다시 돌아와서 두 번째는 대륙 내부에 있어서 비가 내리지 않아 사막이 되는 거예요. 여기 그림을 보면 이해가 될 텐데 대륙 내부에 있어. 바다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거죠. 습기가 바다로부터 증발해가지고 구름이 되고 이제 비가 되어서 땅에 내리는 건데, 바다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대륙 내에 있으니까 이 대륙 내부 올 때까지 비를 다 뿌리고 여기 와서는 비를 뿌릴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대륙 내부의 사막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대륙 내부에 형성되는 사막, 고비 사막이나 타클라마칸, 다른 말로는 뭐 타커라마간이라고도 얘기를 해요. 고비 사막과 타클라마칸 사막 같은 게 대표적으로 대륙 내부에 있어서 사막이 되는 곳이고, 여기가 타클라마칸 사막이고 이쪽이 고비 사막이 되는 거예요. 타클라마칸, 이쪽 고비 사막. 그래서 타클라마칸 사막과 고비 사막 위치를 보게 되면 이쪽 태평양으로부터 거리가 멀고, 그리고 인도양으로부터는 히말라야 산맥으로 막혀 있고, 대서양으로 해도 <laughs> 거리가 너무 멀죠. 그래서 대륙 내부에 만들어지는 사막이 그 고비 사막과 타클라마칸 사막. 이런 사막들의 특징은 아열대 고압대보다도 더 위쪽에 있어요, 보통. 그래서 대륙 내부의 사막들은 일반적으로 고위도 지역에 나타납니다. 아까 아열대 고압대에 의한 사막은 주로 아열대 고압대가 있는 위도 25도에서 30도 사이에 분포하고 있거든요. 대륙 내부에 있는 사막들은 일반적으로 더 고위도에 분포하고 있습니다. 40도, 60도 그 사이 지역에 분포한다고 볼 수가 있고요. 바다로부터 수증기가 많이 공급이 되면 비가 내린다 그랬어요. 근데 바다로부터 멀리 떨어지면 비가 안 오는 건데, 이 지역은 해안가인데도, 여기가 지금 사막인 거예요. 해안가인데도 사막이 되는 곳이야. 이런 걸 뭐라 부르냐면 한류에 의한 사막이라 그래요. 한류 사막이라고 얘기를 하고, 한류가 찰 한자 흐를 유자죠. 차가운 바닷물에 의해서 사막이 되는 건데, 그 이유가 여기 나와 있어요. 대기가 안정되어서 공기가 차가우면 차가운 공기는 위로 올라갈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공기가 위로 올라가야지 비구름이 만들어지고 비가 뿌리는데 얘는 공기 올라가지 못해. 그러니까 비구름이 만들어지지 못해 비가 안 내려. 대신에 여기는 안개가 굉장히 많이 낍니다. 안개. 왜냐하면 지표면 부근에 해발고도 낮은 곳에 수증기들이 응결해 있는 거예요. 그게 높은 곳으로 올라간 비구름이 돼서 비가 되는데 올라가지 못해 지표 부근에 있어. 그게 안개예요. 태백에도 안개가 많이 끼는 편이거든요. 그 이유가 공기가 차가워서 지표 부근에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한류에 의한 사막은 안개는 굉장히 많이 끼지만, 안개는 많이 끼지만 그거 비는 잘 내리지 않는다는 거. 그래서 사막이 되는 거예요. 안개는 많이 낀다. 이거 기억하고 있으세요. 안개 발생 많음. 그러나 비는 오지 않는다. 이 한류에 의한 사막이 나타나는 곳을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어야 되는데, 한류에 의한 사막이 나타나는 곳이 전 세계적으로 크게 네 군데 있어요. 그 중에 두 군데를 아주 잘 기억하고 있어야 되는데, 첫 번째가 남아메리카의 이쪽 칠레에 나타나는 아타카마 사막입니다. 여기 지금 해안가인데도 아무것도 없죠. 식생이 별로 보이지 않아요. 녹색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사막이기 때문이에요. 바로 여기죠.
첫 번째 아타카마 사막, 여기 그림으로도 잘 보이네요. 그래, 칠레에 걸쳐 있는 남아메리카에 있는 사막, 아타카마 사막을 잘 알고 있어야 되고 여기 나와 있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쪽도 역시 중위도대인데 바닷가인데도 식물이 별로 없어요. 여기를 무슨 사막이라 부르냐면 나미브 사막이라고 얘기를 해요. 나미비아에 있는 거라서 나미브 사막이고 이름이 요 지역이죠. 다 해안가 지역인데 역시 식생이 없어요. 비가 내리지 않아서. 그리고 나머지 두 개는 상대적으로 좀 덜 중요한데 설명만 하면 요 지역에 있는 사막이 사하라 사막에 붙어 있는데 바닷가인데도 사막이죠. 여기를 서사하라 사막이라고 그럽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미국으로 가서 요 부근에 일부 사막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이 캘리포니아 있는데 캘리포니아가 산불이 많이 발생하는 게 여기가 건조기후 지역이라서 그래요. 해안가인데도 불구하고 이 지역에 사막이 형성되는 걸 우리가 모하비 사막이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얘네들이 한류에 의해서 사막이 되는 곳인데 이 한류의 이름들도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첫 번째 한류는 이쪽은 벵겔라 한류예요. 벵겔라. 벵겔라 한류에 의해서 사막이 만들어지는 데가 나미브. 좀 이따 적어줄게요. 이쪽은 카나리아 한류에 의해서 역시 사막이 되는 곳이고, 그리고 이 지역은 이쪽에서 남극 쪽에서 내려오는 페루 한류에 의해서 사막이 되는 곳이고, 그리고 여기는 캘리포니아 한류에 의해서 사막이 되는 곳이에요. 그래서 내용을 다시 돌아와 보면 한류에 의한 사막이 총 4종류가 있는데 4곳에 위치하고 있는데 아타카마 사막, 그리고 나미브 사막, 그리고 서사하라 사막, 그리고 모하비 사막, 이런 것들이 그 사막의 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각각이 특정 해류에 의해서 사막이 되는 건데, 아타카마 사막이 페루 한류에 의해서, 나미브 사막은 벵겔라 한류에 의해서 사막이 되는 곳이고, 서사하라 사막은 카나리아 한류에 의한 곳, 한류 차가운 바닷물, 모하비는 캘리포니아 한류에 의해서 사막이 되는 곳. 이렇게 해서 한류에 의한 사막을 잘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다음에 바람 그늘에 의한 사막은 여기 보세요. 커다란 산지가 있으면 바닷가가 있어도 바닷가가 산을 넘는 과정에서 비를 다 뿌리고 넘어와서는 비를 뿌리지 못해요. 이런 데를 우리가 바람 그늘 또는 비그늘이라고 부르거든요. 바람 그늘, 비그늘, 여기에 해당하는 대표적인 사례가 파타고니아 사막이에요. 아르헨티나에 있는 요 지역인데, 여기에 보면 여기에 큰 남미에 있는 큰 산맥이 안데스 산맥이죠.
안데스 산맥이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쭉 내려오고 있어요. 끝까지. 그러면 이쪽은 편서풍대니까 서쪽에서 바람이 불어옵니다. 근데 서쪽에서 바람이 불어오는데 안데스 산맥을 넘으면서 다 비를 뿌리고 이쪽에는 비를 뿌릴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역에 사막이 만들어지는데 그 사막의 이름이 파타고니아 사막. 여기에 안데스 산맥이 있고 안데스 산맥 동사면 쪽에 바람 그늘 사면에 만들어지는 사막이 대표적인 사례가 파타고니아 사막이다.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사막에 대해서 하나하나 살펴봤어요. 이 사막의 종류 그리고 위치까지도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제 나중에 수능 특강 문제를 풀 텐데 문제지에 보면 시험 문제 아주 자주 출제가 되고 그 위치가 콕콕콕콕 정확히 찍혀져 있는 걸 쌤이 자료를 보여주도록 할게요. 다음에 인간 생활을 살펴보겠습니다. 건조기의 인간 생활에서 첫 번째 가옥은 사막 기후 지역은 식물이 자라지 않으니까 나무집을 지을 수가 없죠. 흙집을 짓고 특징이 비가 적게 오니까 지붕을 뾰족하게 할 필요가 없어서 평평하게 하고 더우니까 모래바람, 그리고 강한 태양빛이 들어오는 걸 차단하기 위해 작은 창문, 그리고 열을 차단하기 위한 두꺼운 벽, 요게 사막 기후 지역 가옥의 특징이고요. 스텝 기후 지역은 유목을 한다 그랬어요. 돌아다니는 거예요. 돌아다니다 보니까 텐트를 가지고 다녀야 돼. 그게 이동식 가옥이죠. 이 이동식 가옥의 대표적인 게 몽골 지역에 있는 게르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의복은 전신을 감싸는 의복. 이거 이슬람 생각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사우디아라비아 쪽이 이슬람 문화권이죠. 그 사람들이 그냥 그렇게 입는 게 아니라 그 지역, 아열대 고압대 사막에 분포한 지역은 태양빛이 강하기 때문에 태양빛을 막아줘야 돼요. 우리가 여름에 팔토시 같은 거 하는 거랑 똑같은 거죠. 전신을 이렇게 덮어야 돼. 너무 뜨거우니까. 그리고 또 하나는 모래바람이 굉장히 강해요. 사막 기후 지역은 식물이 자라지 않으니까 바람을 막아줄 수 있는 장치가 없어. 그래서 바람이 굉장히 모래와 함께 강하게 부니까 그 모래를 막아줄, 역시 전신을 감싸는 의복이 있어야 되고, 사막 기후 같은 경우에는 대륙이에요. 땅이야, 땅. 땅이니까 낮에는 굉장히 뜨겁게 가열되고 밤에는 차갑게 식어서 일교차가 커요. 그래서 낮에는 더울지 몰라도 밤이 되면 굉장히 영하까지 떨어지는 곳도 있기 때문에 전신을 감싸는 의복을 채택하게 된 겁니다. 알고 계시면 되겠고, 다음에 인간 생활에서는 전통적으로는 농업과 유목을 했는데 전통적인 농업 중에 대표적인 게 오아시스 농업. 오아시스 주변에서 농사를 짓는 걸 말하는 거죠. 오아시스는 물이니까, 물이 있으니까 거기서 대추야자 재배하고 밀도 재배하고 하는 거. 그리고 물이 부족한 곳은 관개농업. 관개라는 게 물을 끌어오는 거라 그랬죠. 물이 풍부한 지역에서 물을 끌어와서 농사를 짓는 게 관개농업인데 전통적으로 관개농업 할 때 지하 수로 시설을 이용했어요. 이 지하 수로의 이름이 카나트입니다. 이걸 기억해 두셔야 돼요. 건조기후 지역에서는 땅 위로 물을 끌어오게 되면 그 물이 오다가 다 증발돼요. 그래서 쓸 수가 없어. 그래서 땅 속으로 굴을 파가지고 물을 지하로 가지고 오게 되는데 그 지하 수로를 우리가 카나트라고 부른다. 관개농업을 하기 위해서 카나트를 활용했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사진을 첨부하도록 할게요. 다음에 현대에서는 농업과 유목도 일부 이루어져요. 그런데 선진국의 자본이 들어가면서 기술과 자본이 들어가면서 기업적으로 대규모로 농사를 지어요. 곡물 밀농사를 지을 때도 이제 비행기로 씨를 뿌리고 농약 뿌리고 관리를 해주는 거고, 인공위성 지도로 그걸 관리를 하는 거죠. 그리고 기업적 방목도 마찬가지로 기업에서 이렇게 울타리에 가둬두고 몇 마리씩 키우는 게 아니라 풀어놓고 몇백만 마리씩 이렇게 대규모로 키우는 게 기업적 방목이 되는 겁니다. 우리 이 동아시아 쪽에서는 주로 이루어지지 않고 북아메리카나 남아메리카 같이 인구 밀도가 낮은 곳, 사람은 적게 살고 땅은 엄청나게 넓은 곳, 그런 데서는 아주 대규모로 농사를 지을 수 있고 대규모로 가축들을 기를 수 있겠죠. 그런 곳에서 이루어지는 게 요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